네, 안녕하세요. 최재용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서, 서울 창업카페 서초 교도점에 와 있어요. 오늘 와서 어떤 걸 하냐면 그 유튜브 크리에이터 과정들을 하는데요. 저기 안인선, 안인선님 어디, 어디로 가셨어요? <laughs> 지금. 네. 자, 안인선님은 지금 어디로 가시냐면 유튜브 가셔서 유튜브 강사라고 한번 쳐보세요. 그럼 제가 지금 생방송하는 게 유튜브로 보이실 겁니다. 자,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들어오신 분들은 네, 곽동원님 그 유튜브 가셔서, 유튜브 가셔서, 유튜브 가셔서 유튜브 강사라고 쳐보세요. 유튜브 강사. 유튜브 강사라고 치면 이제 제가 생방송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방법들을 배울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강사 치면 밑에 뜹니다. 실시간으로 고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네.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 그 유튜브를 강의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그 한양대학교 어, 미래전략 과정에서 이제 사 차 산업혁명 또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제가 어디에 있었냐면, 예, 전에는 제가 그 세종사이버대학교, 세종사이버대학교 유튜버학과에서 이제 근무를 했었고요. 네, 지금은 주로 이제 씨이오 과정에서 주로 이런 강의들을 하고 있고, 또 이제 공공기관에 와서 공공기관에서 이런 강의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 네, 지금 제가 생방송하는 것들을 보시려면 어디로 가시면 되냐면, 이제 그 스마트폰으로, 스마트폰으로, 스마트폰으로 유튜브에 가셔서 유튜브 강사라고 쳐보세요. 유튜브 강사. 그래서 잘 보이시는 분은 잘 보인다고, 보인다고 얘기를 해주세요. 제가 그거 셰리프, 네, 셰리프, 그 미국 가면은 보안관, 네, 보안관 모자를 쓰고 하고 있는데, 이 모자는 프리즘 라이브에서 이렇게 주는 거예요. 프리즘 라이브에 주는 거예요. 우리 곽동원님 잘 보이시나요? 영상 보이시나요? 곽동원님? 곽동원님 잘 보이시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네. 자, 우리 박은혜님, 신혜원님, 네, 강사님이 왼쪽 손으로 들고 계신데, 네, 그런데 오른손으로 보이죠? 네, 잘 보입니다. <laughs> 화면이 마치 오른쪽에서, 네, 그렇죠. 그럼 왼쪽으로 돌려볼까요? 왼쪽으로 이렇게. 네. 자, 신기하죠? 네, 네. 이런 것들 오늘 배워볼 거예요. 네. 자, 우리 신혜원님, 어휴, 어디 갔다 오셨어? 신혜원님 얼굴 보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신혜원님, 저 그 유튜브 가셔서 유튜브, 어, 그렇죠. 시바의 여왕 보여요. 너무 좋아요. 채팅창에다 채팅 좀 해주세요.
우리 시바의 왕 유튜브 가셔서 유튜브 강사라고 치면 거기에 지금 제가 생방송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네, 가셔서 댓글 달아주시는 분에게만 제가 에이에스를 해드립니다. 댓글 달아주시는 분에게만 에이에스를 해드려요. 시바의 왕님 반갑습니다. 오늘 이런 것도 배워볼 거예요. 도리도리님 잘 보입니다. 우리 안, 음? 안 A. <laughs> 채널명을 바꾸면 이게 바뀌는 거예요. 우리 저 박은혜님 채널명을 바꾸면 나중에 이게 바뀔 거예요. 안 A가 아니라, 그렇죠. 해범의 건강 이야기 잘 보여요. 네, 채팅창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드는 거. 저는 이 보안관 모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 썼지만 여러분들은 여기에 꽃을 하던 뭐라든 할 수가 있어요. 네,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 들어오시는 분들 제가 스마트폰으로 방송하고 있는 거예요. 스마트폰. 전 세계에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자, 우리 곽, 우리 곽동원님 그 댓글 한번 다셨나요? 댓글. 곽동원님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네, 좋죠. 이런 것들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하면서 전 세계에 있는 팬들하고 소통할 수 있고, 네, 고객님들과 소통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안인서님은 이렇게 하면서 가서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네, 요게 뭐, 뭐고요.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요게 뭐고요. 보여주고, 내 얼굴만 나오는 게 아니라 거꾸로 돌리면 여기에 제가 여기 스튜디오에, 스튜디오에 그걸 보여드릴 수가 있는 거죠. 스튜디오에 여러 가지를 보여줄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전면 카메라 좌우 반전 사용. 네. 그리고 동영상 끝나면 자동으로 얘가 저장이 됩니다. 여섯 명만 들어와 있어요. 여섯 명만. 네. 그래서 반대편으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전면 카메라. 네. 여러분들 여기가 제가 지금 강의하고 있는 서울 이제 창업카페, 창업카페 서초 교대점에 프리줌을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건 잠시 후에 배울 거예요. 스튜디오가 이렇게 잘 돼 있어요. 나중에 코로나가 좀 많이 완화가 되면 오셔가지고요. 여기 회원 가입하시고 빌리시면 된대요. 자세한 건 우리 최성애 매니저님한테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방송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 강말근님, 도리도리님, 네, hi hi요. 그렇죠, 곽동원님 좋아요. 여기 댓글 다신 분에게만, 이정님 댓글 안 달았어요. 댓글 다시는 분에게만 이거 다 보여, 다 보여. 이 댓글 다시는 분에게만 제가 에이에스를 해드릴 거예요. 이 댓글 다신 분들만 초청해서 에이에스 해드릴 거예요. 곽동원님 에이에스 해드릴게요. <laughs> 위너티비님 해드릴게요. 그리고 자기 본명이 아니신 분들은 밑에 이름을 써주세요. 이정입니다. 최현진입니다. 음? 누구입니다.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에 시설이 굉장히 좋아요. 어우, 방송국 같은 거예요. 이렇게 돼 있어서 저쪽에 어, 부조도 있어요. 부, 부조종실도 있어요. 주조, 부조 다 있습니다. 저 안에서 할 수가 있고 이 안에 시설이 정말 잘 돼 있습니다. 네, 지금 일곱 명뿐이 안 들어왔어. 안 들어오시는 분은 뭐 하시는 분들일까요? 박은혜님, 그죠? 아, 박은혜님 안 알았어요. 누군지. 채널 이름 바꾸시고 좋아요, 좋아요. 자, 이렇게 하는 것들 한번 배워볼까요? 네, 신혜원님 댓글 달았어요?
신혜원님. <laughs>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물건도 팔면 돼. 어, 그렇죠. 공인중개사 공부 신혜원님. 시소에 어, 옛날에 와보셨나 봐요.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프리즘으로 하는 생방송 라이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방송 종료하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뭘 하시냐면 이제 스마트폰에 플레이스토어 가셔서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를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정지. 이제 방송이 종료가 되면요.